아, 어제 같이 일행이었던 미지랑 재민이가 어제 작별 인사를 끝으로 파묵칼레로 먼저 떠났고, 저는 큰범이 친구랑 오늘 내일 좋으면 좋으면이 아니지, 어쩌면 큰범이가 한국 돌아갈 때까지 함께 여정을 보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여기가 비가 엄청 많이 온 상태인데 다행히 소나기가 좀 지나고 그쳐가지고 큰범이랑 만나서 간단하게 점심 먹고 이것저것 얘기하다가 오늘 하루는 전시관을 한번 둘러볼 예정입니다. 고고학 박물관이 여기 있는데 다양한 전시품이랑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비가 또 다시 올지 안 올지는 몰라가지고 우산을 사야 되나 모르겠어요. 일단은 씻지도 않고 나왔어. 나중에 큰범이 체크인하러 갈 때 그때 가서 씻을게. 샌드위치 가게네, 샌드위치 가게. 아, 목이 잠겼어. 우와, 도너츠도 팔아?
진짜 너무 없다. 배가 살짝 고프긴 해가지고.
나 도너츠 하나 먹어야지.
달달한 거 먹어야지.
난 정했어. 카라멜 크림 프라푸치노. 아까 이미지 나왔는데 진짜 달아 보이더라. 같이 너나 먹을래?
어.
니 뭐 먹고 싶? 브라우니랑 또 땡기는 거 뭐 있는데?
음. 아, 근데 어차피 한 시간, 두 시간 남아가지고.
난 다 먹을 수 있다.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하는 데 앉아 있어. 밖에 있어도 돼. 오케이, and lemon pound cake.
이거.
어떤 너네가 쓰는 어플인 거야? 아니면 어 진짜?
어.
대박.
아, 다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야, 주로 주로 쓰는 거야. 우와.
응.
우와, 바람이 그렇게.
아마 비가 계속 올 것 같아. 밤까지 올 것 같거든.
자, W I N D Y.
어, 윈드의 Y.
음. 사실 구글 날씨 진짜 진짜 안 맞아.
그러니까 좀 안 맞더라. 나 딱 봤는데 원래 아침부터 비가 와야 되는데 딱 보니까 너무 맑은 거야.
음.
그래가지고 아씨 오늘 비 안 오나?
아, 재민이가 어? 비가 왜 이렇게 많냐? 카톡 오자마자 아 그냥 좀 올라나 이러고 유튜브 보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갑자기 창밖에서
아니 나 저 문 앞에 있는데 비가 갑자기 엄청 와가지고.
응. 좀 맞고 들어갔겠다.
아?
응, 응.
어.
오, 바로 가게 열었다. 가게는
Ne var?
근데
Your name?
Kim.
Kim, and call your name after fish, okay?
오케이. 다 무료로. 앉아있으면 이름 불러주신다. 가격은 백이십이야. 백이십, 사천, 사천팔백 원. 아마 내가 첫 주문자인 것 같아. 에이, 뭐라. 좋아. 이렇게 나오고 흰색 접시에는 원하는 걸 담으면 됩니다. 일단 레몬, 레몬 하나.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 야, 잘 먹어보겠습니다. 대구살 엄청 두꺼워. 이렇게 다 넣는 것보다 뭐 샐러드 바랑 같이 그냥 먹는 게 제일 낫다던데. 근데 나는 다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생선이 진짜 맛있다. 날씨가 되게 지금 좋은데 오늘 흐릴 거라 생각해서 계획을 짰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박물관에 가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좀 진득하게 박물관에서 관람 및 휴식을 좀 같이 취할 예정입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좋네. 다행이다. 그래도 흐린 날이든 좋은 날이든 일정을 소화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저기 범위가 있네.
가야 돼.
왜? 왜? 왜?
아, 그 트램 방금 가가지고 버스 타는 게 더 빠르더라.
어. 음.
아, 날씨 진짜 말 안 된다.
그러니까.
아, 진짜.
그래도 트램을 탈까? 좀 날씨 좋은 것 같은데?
이거 트램 이 번 타면 되거든?
어.
근데 십사 시 육 분에 와. 근데 버스는 십삼 시 오십팔 분에 와서 사실 뭘 타든 <laughs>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응.
어떻게 생각해?
그럼 트램 타자.
그럴까?
어.
근데 이게 또 트램 어떻게 형 타봤어 여기서?
한번, 아, 여기서는 안 타봤어.
맞지? 여기 좀.
여기 말고 다른데 내가 오면서 봤는데 다른데 트램은 다 이렇게 바리케이트가 있어서 그걸 찍고 들어갔는데 여기는 없네?
아, 그치. 어, 이스탄불은 그렇거든. 여...
여기도 몇 군데 그랬거든?
아, 그래?
한번 타보지 뭐. 이런.
그래? 아, 날씨가 너무 좋다. 그냥 비 쏟아졌으면 좋겠다.
<laughs> 긴팔을 입고 올라다가 어휴, 긴팔 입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진짜 오십 달러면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그 사람이 말하길.
어, 뒤에 것만 넣어.
아,
아, 그래 그래. 다 제도가 있다. 전쟁기념공원 앞에 바로 앞에 있다.
바다 한번 보고 갈래.
너무 좋지. 우리가 탄 게 좀 아날로그. 어우, 저 트램 나온다.
그래서
<laughs> 야, 야, 저기도 바다 장난 없는데?
아, 저 해변이 거기네. 코니알티 이거야.
아, 그래? 우리가 어제 간 데가 여기야? 흐린 날에도 이쁘다. 아, 여기 국기가 엄청 크게 휘날리고 있어.
아, 확실히 오늘 날씨가 좀 별로긴 하다, 맞지?
어.
어제보다. 오케이, 우리가 이겼어.
<laughs> 오늘보다 어제가 더 나아.
우리가 승자야. <laughs>
어. 바위다가 참치대 본 적 있나?
어?
참치대나.
아, 그건 본 적 없어.
아, 그래?
난 고래는 봤거든?
고래?
진짜 큰 고래.
흑등고래 그런 거? 야, 그럼 니 파나마 운하도 타왔나?
파나마도 많이 타봤지?
이거에서 올라가고.
어, 어, 맞아, 맞아.
우와. 좋아, 좋아. 우리 어디에 왔죠?
우리?
<laughs>
<laughs> 아, 여기 안탈리아 고고학 박물관.
아, 첫, 그니까 짐검사한다.
박물관 죽여줘야지.
리라.
십오 유로. 근데 지하도시 갔을 때도 막 십오 유로 적혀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
십오구나.
더 비쌌어. 그래서 물어봐야 된다.
어,
어, free, free audio guide도 있다 저기.
어.
How, how much is the one person? Yeah. 오백이십이 리라.
십오 유로 아니면 오백이십오 리라?
어.
뭐 비슷하네 그냥.
어.
<laughs> 오백이십오 리라네.
이거 물 들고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아, 화장실 갔다 올게.
어.
먼저 들어가 있어도 돼. 관람 같은 거 자유롭게.
Şununla tekrar giremez miyiz? Dokunmaz.
Merhaba.
Merhaba. 너네 이름은?
어?
너네 이름은?
너, 너네?
너네 이름은? From Korea.
Yeah, right. Korea.
Korea.
Yeah.
내 이름은 Hakan.
아, you old? Hakan, nice to meet you. Yeah. <laughs> 내 이름은 하칸. 아, 차근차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이씨, 고프로가 사라졌다. 아이씨. 아, 맨날 맨날 차고 오던 스트랩이 있는데 그거를 오늘 빼져가지고. 아, 가방에 한 번만 더 찾아보고. 아니? 진짜 모르겠다. 근데 진짜 기억이 안 나. 진짜 모르겠다. 그래서 일단 니는 니대로, 어, 난 없어.
돈이 없어?
니는 니대로 관람을 해. 미안해. 제일 운 좋은 방법은 누군가 내 걸 쓰다가 걸리는 거. 근데 우리 진짜 겁나 커가지고.
Where, where is GoPro?
아, my GoPro?
Huh?
The sto- stolen. I I don't know where is that. Ah, really?
Please, please follow me. Kardeşim teşekkürler, bulduk sahibini. GoPro in uh, uh, television room. Table.
아하.
Uh, please uh, follow me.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갔다 와.
아, 아니, 그
어, 어. 아, 아, thank you. Thank you so. Oh my God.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laughs> 찾았어. 아, 다시 고프로로 왔어. 아, 이게 어떻게 사라진지를 모르니까. 아니, 누가 테이블 위에 있는 걸 올려져 있던 걸 이거 갖다 줬대. 어, 피가 갑자기 확 이 층에 안 올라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찾았어. <laughs>
아니야.
네, 이제 환장한다 진짜.
안 그래도 물어볼라 했는데 저기 사람들한테 경비나 경비나 물어볼라 하다가.
어? 어. 그, 나 이 층, 이 층 딱 올라가니까 경비원이 막 숨 헐떡이면서 헤이! 이러는 거야.
아, 근데 형 걸 언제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그래갖고, 그래갖고 내가 딱 보고, 딱 보고, 날 딱 보길래 고프로 이러는 거야. 내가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follow me, follow me 해서 어, 이 층 안 가는데 누가 어 여기서 죽고 그 하, 사실 어디서 잃어버린지 모르겠는데 얘기하는 게 누가 이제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는 거를 갖다 줬다는 거야.
아니 형 근데 이 층 안 갔잖아. 아, 여기서 주웠는데 나가면서.
근데 난, 난 테이블 위에 올려둔 적이 없는데 생각했는데 변명이야. 와, 진짜. 와.
어, 이거 유혹에 빠질 뻔 빠질만 한데 맞지?
왜냐면 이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어.
아, 야, 미안하다, 야. 아이고. 관람하자, 관람하자. 야, 범아, 여기 서 있어봐. 야, 진짜 크다, 이거. 키가 이만해가지고. 디테일들이.
그러니까.
말. 아, 변태들 이거. 얕은 지식으로 좀 추가 설명을 해보자면, 튀르키예 안탈리아 지역 자체가 고대 로마 제국에서 로마 제국이 가지고 있던 영토 중에 한 부분이기 때문에 흔히들 이탈리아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조각상 그리고 유적지 또한 그런 풍의 유물들이 많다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이탈리아, 그리스, 그 로마 제국이 가지고 있던 전통성이나 그런 예술성들을 모든 나라에서 펼치고 있다는 점이 얼마나 로마가 큰 나라였던지 대충 짐작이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 조각상들의 퀄리티라고 해야 되나? 어떤 작품 하나하나가 너무나 대단합니다. 작품들을 이 한 곳에 모아뒀는데 관람료가 단돈 이만 원, 십오 유로죠, 십오 유로. 어, 이거는 너무나 가성비가 너무 좋은 박물관 전시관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단순히 이곳을 오늘이 우중충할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에 좀 시간이나 때우러 올까? 하루를 좀 때우러 올까? 이런 느낌이 좀 강했는데 어, 그게 아니에요. 그럴 목적으로 올 곳이 아니라 너무나 이쁜 곳이기 때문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넓어. 조각상이 정말 수도 없이 많기 때문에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사실 만족, 제일 만족스러운 거는 카메라를 찾아서 <laughs> 제일 만족스럽고, 어떻게든 찾고 어떻게든 이게 되는 게 진짜 터키가 아니라 다른 나라였으면 나는 끝났어. 여행, 여행 접어야 돼. 오늘 집에 가자마자 바로 스트랩 찹니다. 진짜 무슨 일이 있어 스트랩은 차고 나와야 돼.
아, 뭐 여행이 이런 거지. 정말 다행이다. 아, 여기 풍경이 너무 이뻐. 이제서야 좀 풍경이 들어온다. 근데 여기 되게 신기한 게 진짜 한국에 만약에 이런 게 있었으면 엄청 희귀 유적이거든. 희귀 유적이고 막 석판이고 기둥 기둥 조각이고 이런데 그냥 옆, 옆에 옆에 놔둬 저 뭐 옛날 무덤 같은 건데 그냥 자연의 방식에 놔두고. 또 이것도 이거 하나의 나름 매력이겠죠. 왜냐면 이런 게 여기는 흔할 거니까. 야, 홀짝 해봐.
씨. <laughs> 이 새끼가 너네 형한테.
<laughs> 쌀보리 게임하면 해. <laughs>
아, 괜찮았다, 맞지?
어,
어, 뭐지? 둘이 뽀뽀한다.
월라리오.
안녕, 나. 아, 또 얘는 깔끔하네. 어이구, 어이구.
점프력 봐라.
와, 소리도 안 내고 올라가네. 대박이다, 진짜.
어씨, 내 아파.
아유, 괜찮았다.
그니까.
어.
<laughs> 고양이 관심 끌라고 <laughs> 남자 둘이서. <laughs>
아, 됐다, 됐다. 야. 형, 배 안 고파? 이거 뽀개 먹을래?
그지. 먹여도 돼, 먹어도 돼.
<laughs> 이거 뽀개 먹으면 맛있어?
나 안 먹어봤어. 안 뽀개 먹어봤어.
그래, 한번 먹어보자.
어, 부셔부셔 느낌으로.
아니, 나 먹으면 또 저녁 맛있게 못 먹을라나. 어차피 가, 금방 가잖아.
어. 너 만약에 내일 정말 우리가 오케이가 돼서 축구가 됐어.
맞아, 나타나. 응. 응.
황의조한테 사인을 받을 거야?
받을 수 있으면 받으면 좋지 않, 좋지 않을까?
넌 어디에 받을 거야? 나는 태극기에 받을 건데. <laughs> 입을 옷을 들고 가.
그치.
아니면 거기 유니폼을 사는 거야?
그것도 괜찮지.
유니폼이 근데 여기도 비쌀지 안 비쌀지 모르겠다.
아, 뭐, 근데, 나 근데 사실 내가 레알 마드리드 경기장 갔었거든?
어.
거기서도 유니폼 안 산 사람이야, 내가.
아, 진짜로?
<laughs>
나 사실 영국의 토트넘 아닌 이상 나도 안 사긴 할 거야.
어, 나 맨유 토트넘 이 정도 아니면 레알 저기 베르나베우 간다, 갔을 때도 안 산 사람이거든.
어. 그건 좀 세다. <laughs> 아, 그건 절대 안 사지 여기서. <laughs>
그래서 알란 머시기 이거에서 살 일이 있을까 싶긴 한데.
야, 알라, 야 장난 아니야. 엽서 엽서 안 하면 사면 되지.
<laughs>
그리고 막 에어비앤비에서는 같은 거야.
응.
그래서 그냥 이거 두 개 넣고 계란 넣어가지고 약
음, 라면에 계란 넣어가지고.
나 그 굵은 면발.
나 노구리 좋아해. 형 노구리 좋아해?
아, 어. 나 라면 라면을 다 좋아해 그냥 면을.
나도 방금 딱 노구리 먹으려 했는데.
아,
노구리 그 다시마, 형 다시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그걸 왜 먹어?
<laughs> 형!
그거는 버리는 거잖아. 장, 아,
뭐야? 형 먹는 거야 그거.
그게 먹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진짜 맛있어 형. 경상도 사람.
그같이 네가 좀 바다 사람이라 그런 거야?
<laughs> 형 경상도 사람이면 다 먹어 그거 다시 먹어.
나 거제 사람이야.
뭐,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장난 아니야?
이 사람이 진짜.
아니 그거는 그거 그게 후레이크랑 같이 해가지고 넣고 어느 정도 삼 분 있다가 건져.
응. 아 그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난 단 한 번도 안 먹은 적이 없는데.
한 번도 안 먹어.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
난 너구리의 매력은 아 그게 그걸로 육수를 내는 거다. 딱 그 끝.
아 그래?
오픈 카톡 이런 게 있어?
응. 여기 사백 명 있는 방이랑 이백 명 있는 방이 있거든?
오, 우와, 되게 초조하구나.
아, 나도 몰랐는데 이스탄불 와가지고 회원님 민박에서 알았어.
오.
내가 꼭 글을 쓰면 사람들이 답을 한다니까. 이게 익명으로 쓰는 <laughs> 건데도 아 답을 안 해.
답을 해줘? 아, 안 해줘?
<laughs> 이유가 뭘까?
<laughs>
이게 익명인데도 답을 안 해. 내가 글을 못 쓰나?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진짜 아무도 잘, 어? 이런 거를 어떻게 아는 사람이 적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가? 아, 내가 저번에 괴렘의 맛집 추천 좀 해주세요 했는데도 답이 없더라.
어, 그건 좀 일, 마- 매우 일반적인 건데.
그러니까
<laughs>
아 형 여기가 올드 바자르 쪽이네.
여기, 아, 여기야, 거기야.
시장 딱 진짜 가자.
어. 오. 삼십 분 그냥 돌아다니는 거. 그걸 그냥 풀로.
어디 가요 근데? 아, 그 어제
오. 어, 차, 차입니다, 차. 아, 저녁거리가 이쁘네요. 길거리가, 야.
찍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어, 유튜브예요?
예, 유튜브를 업로드는 해요. 이제 부모님도 보여드리고.
어. 그러면은 이거 편집은 어떻게 하고 노트북 갖고 왔어요?
맞아요. 노트북 가방, 가방에 들고 다니고.
그 진짜 집일 텐데.
<laughs> 맞아요. 근데 약간 휴식하기 핑계 좋아요. 그냥 오늘 좀 쉬자 이러면서 편집하면서 이제 좋은 카페들 다니고.
아, 그치.
Beer? Six people?
Yeah, happy house.
아하. 아, six. Yeah, six, six.
맞아, 가운데 있어야지.